반갑습니다. 지금부터 한번 인터뷰 네. 가보도록 할까요?
오케이, 갑시다.
뭐 잘 지내고 계시나요?
아, 저희가 게임이 되게 크게 나올 것 같으니까 오히려 그 딱 하나의 보스에 집중하자. 그래서 딱 이거 하나만 제대로 만들자라고 집중하고 있어서 오히려 좀 확실하게 딱 이 플레이 한 오 분에서 십 분, 십 분 재밌게 하자 이런 거에 집중하고 있어서 좀 잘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오.
저희는 뭐 어저께도 막 거의 다 된 거 아니냐.
아, <laughs> 그러게요.
저희 처음 시작부터 이렇게 기획도 굉장히 서로 다 일치해서 합의를 잘 보고 파트도 되게 잘 나눠지고 해서 굉장히 원활하게 하고 있거든요.
팀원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계획한 것보다 더 잘 되고 있습니다.
아, 네. 아, 그렇습니까?
Awaitable이라고 이번에 사실 이 식스 전에 나왔던 기능인데 이번에 식스가 되면서 안정화가 됐다고 하더라고요.
오, awaitable. 음. 네.
그래서 원래는 task나 coroutine으로 동기나 비동기 작업을 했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여러 garbage가 생성돼가지고 시작 화면에서 좀 안 좋은 측면이 있다고 했는데 이게 해결됐다고 해가지고 await를 좀 써보면서 한번 이제 디버깅 해보고 있습니다.
음. 음. 음, 맞아요. 네.
식스에서 정식으로 도입된 게 Cinemachine이랑 Input System이라고.
네. 어. 네, 맞아요. Input System도 이제 기본으로 들어갔죠.
그래서 그 제가 패드를 갖고 와서 Input System 들어가면 좀 더 재밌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.
오, 패드로. 음, 맞아요, 맞아요. 좀 더 이제 몰입감 있게 그렇게 플레이할 수 있겠네요.
아, 네.
아, 네, 좋습니다.
에셋들에서 그 마젠타 색깔 이제 나와가지고 그래픽 깨지는 마, material 깨지는 그런 현상들이 되게 많았어요.
음. 아. 그렇죠.
근데 그런 것들이 Unity 식스 내부 자체에서 여기에 있는 render pipeline converter 사용해서 전부 다 자체적으로 converting 유알피랑 이제 converting해서 자연스럽게 다시 돌아가게 그거 되게 편하더라고요.
음. 네. 어우.
그걸로 저희 시간 좀 많이 단축했던 것 같아요.
되게 다들 잘하셔가지고 네. 기획자분이 원하시는 거 다 충분히 구현하시는 것 같아요. 저는 아직 없습니다.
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제육의 멤버.
아, 제육의 멤버. 아, 아주 훌륭한 칭찬이에요.
커피도 사주셨어요.
아, 그래요? 아, 중요한 걸 하셨네. 제일 중요한 걸 하셨네.
지금 여기 있는 우리 오리지널 멤버들이 좀 많이 이제 고생하시는 것 같아서 안타깝고요. 고생하시는 거에 비해서 이제 제가 그렇게 기대치만큼 도움이 못 되는 것 같은.
에이, 에이, 무슨 겸손의 말씀을.
너무 많이 도와주셨어요. 너무 많이 도와주셔갖고.
집에서 혼자 뭔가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하고 또 회사에서 하는 거하고 다르게 게임잼에서 같이 게임을 만드는 과정이 진짜 말 그대로 집중이 잘 되고 어, 순수하게 이 작업하는데 이렇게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부분들, 그런 걸 좀 다시 한번 느꼈어요.
예.